안녕하세요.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3분 뉴스입니다. 2023년 4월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샵플링의 표준 카테고리 기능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여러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할 때 같은 상품이더라도 쇼핑몰마다 카테고리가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카테고리를 생성해줘야 하는데요. 이런 번거로운 작업을 줄이기 위해 샵플링에서는 상품 원본 DB의 표준 카테고리를 설정하여 대표적인 오픈마켓들의 카테고리와 자동 연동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휴업체에서 가져오는 상품 또한 샵플링의 표준 카테고리와 연동되어 상품을 가져와 쇼핑몰에 등록하는 과정에서 따로 카테고리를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지난 4월 2일에는 이 샵플링 표준 카테고리의 리뉴얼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변화하는 쇼핑몰 트렌드에 맞게 카테고리의 분류들을 새롭게 개선했는데요. 구버전의 카테고리를 신버전으로 시스템상에서 일괄 교체했기 때문에 샵플링에 저장된 기존 상품들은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쇼핑몰 카테고리가 변경된 것이 아니라 샵플링의 원본 상품 DB에 대한 카테고리가 변경된 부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샵플링과 연동 가능한 쇼핑몰에 명품 전문 플랫폼 리본즈가 추가되었습니다. 리본즈는 명품 구매 및 렌트, 판매까지 가능한 통합 플랫폼으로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11개국에 진출한 글로벌 명품 전문 커머스 브랜드입니다. 이번 연동으로 샵플링을 통해 리본즈의 상품 등록부터 주문 수집, 재고 연동, 문의 답변 처리까지 모두 가능해졌습니다. 명품 상품을 다루고 있는 셀러분들이라면 샵플링에서 통합 관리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리본즈에 입점하신 후 샵플링 F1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관리 메뉴에서 계정 정보를 입력하시면 즉시 연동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송장 처리를 위해 주문서를 엑셀로 다운받을 때 B7 주문 처리 메뉴에서 택배사의 양식에 맞게 미리 엑셀폼 양식을 만들어 놓고 이용하면 간편하게 처리가 가능한데요. 이번에는 엑셀폼 양식을 이용할 때 매출처로 설정한 계정에서도 폼 양식을 공유하여 함께 사용할 수 있게끔 설정해주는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매입처에 대해서만 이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었는데요. 매입처 사용 여부 아래의 매출처 사용 여부 항목에서 양식을 공유할 매출처를 선택 후 저장하면 해당 매출처 계정으로 접속했을 때에도 동일하게 폼 양식을 이용하여 주문서를 엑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H 전문셀러 전용 메뉴에서 제휴업체 상품을 가져올 때 여러 가지 사유로 제외업체의 아이디와 상품 코드를 미리 등록하여 상품을 걸러낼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한 건씩 수기로 등록했던 부분을 엑셀 파일로 대량 일괄 등록이 가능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H 상품 가져오기 메뉴에서 제외 처리 버튼을 클릭하면 엑셀 일괄 등록 버튼을 통해 샘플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양식에 맞게 내용을 입력 후 업로드해 주시면 바로 일괄 제외 등록이 처리됩니다. 이미 등록된 제외 목록 또한 엑셀 저장 버튼으로 한꺼번에 다운받을 수 있어 좀 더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샵플링 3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